불이야! 불이야! 지구에 불이 났대요! 불이야! 지금 지구에 불이 났대요!
여러분, 그거 들으셨어요?
불이 났대요.
어디에요?
지구에요.
어머나.
안녕하세요. 땡땡 없이 살아보기 3회차가 돌아왔는데요. 이번 3회차는 일회용품 없이 살아보기입니다.
와우.
일회용품?
<laughs> 그럼 오늘 미션은 없나요?
땡땡 없이 살아보기에 빠질 수 없는 게 미션이죠. 오늘은 특별히 미션지가 없습니다. 이번 회차가 일회용품 없이 살아보기인 만큼 종이를 사용하지 않도록 저희 제작진도 준비한 것인데요. 자, 이제 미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일회용품 없이 음식점에서 음식을 포장해 오시면 됩니다. 윤진 씨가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미션은 카페에서 일회용품 없이 커피 테이크아웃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미션은 가빈 씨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미션 하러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용기를 사러 성대마트에 가고 있어요.
성대마트에 팔까요, 용기를?
마트니까 팔지 않을까요? 왜냐면 마트에는 없는 게 없잖아요. <laughs> 자신이 없습니다. 어떤 크기의 용기를 사야 할지 용기가 나지 않네요. <laughs> 부끄러워. 건너시죠. <laughs> 저는 락앤락 통을 하나 샀습니다. 안에 촬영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사고 나왔습니다. 짠!
무슨 음식을 포장하실 거죠?
저는 간단하게 요거트를 담아 먹으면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주변에 그릭 요거트를 파는 곳으로 가서 여기다 한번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저는 그릭 요거트 식당 앞에 도착했고 가보겠습니다.
고르셨나요?
저는 바이올렛을 먹겠습니다.
어디 가시나요?
저요, 텀블러에 커피 받으러 갑니다.
텀블러 어디 있어요?
텀블러 준비해왔죠. 짠!
이제 가볼까요, 그러면? 네.
여기가 방송국입니다.
저희 방송국으로 와주세요. 가빈 씨 카페 어디로 가시나요?
모르겠어요. 카페가 문을 다 닫았네요. <laughs> 여기를 가려고 했는데 닫았고.
네.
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카페 아니야? 저기 아니에요, 언니? 저 오른쪽에.
카페네요? 여러분, 제가 카페를 찾았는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려요.
여기서 잠깐! 환경부는 이처럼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매장 내에서 플라스틱으로 된 일회용 컵의 사용을 금지하고 적발 시 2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숟가락 없이 어떻게 먹죠?
그러면 제가 퀴즈를 맞추시면 숟가락을 드릴게요.
네. 퀴즈를 맞추면요?
네.
근데 퀴즈를 못 맞추면은 못 먹는 건가요? 그럼 이건 PD님이 드시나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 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디다스, 빈폴, 루이비통,
5, 4, 3, 2, 1.
크로코다일? <laughs> 이게 뭐야? 육사? 육사 로고?
크록스, 크록스. 내가 모른다고 했지, 모른다고 했지.
아, 악어는 맞췄는데?
아니죠.
크로코다일.
크로커다일.
이거 네 번째 거였나? 다섯 번째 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되나?
그럼 다섯 번째 거 맞추면 좋아요.
아, 이거 메트로시티 아닌가?
네.
<laughs> 이게 뭐야?
이름은 길어, 이름은 길어. 몇 글자인지 알려줄게. 8글자네요.
메트로시티.
<laughs> 아, 아쉽게도.
<laughs> 이게 뭔데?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비비안 웨스트우드래.
진짜 뭐야?
짱 어렵지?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거 근데 아예 몰랐어?
오, 완전 몰랐어.
봐봐. 아니야, 눈이, 어? 엥? <laughs> 눈이 참 부드러워서 좋네요.
부산에는
부산에는 이렇게 부드러운 눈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체감 15도래요. 마이너스. 말이 되나요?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지금.
빨리 집에 가야 해요. <laughs> 저희 빨리 집에 갑시다.
조기 퇴근.
이런데 밖에 있으면 큰일 날 수 있잖아요. 제가 커피를 먹어볼게요.
가빈 씨, 연기
연기가 거의 가습기 수준으로 연기가 나오고 있어요.
드실 수 있겠어요?
아, 종이컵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쩐지 이럴 줄 알고 저희가 찬스권을 준비했습니다.
찬스권이 있나요?
브랜드 5개를 맞추시면 저희가 종이컵을 쓸 수 있게 해드릴게요.
갑시다.
자, 그럼 지금부터 브랜드 퀴즈 시작합니다.
필라! 에센스? 공차! 아, 잠깐만. 5! 4! <laughs> 제가 내셔널 지오그래픽? 입생로랑. 저에게 빨리 종이컵을 주세요.
알겠습니다. 종이컵
그러면 저희가
저희 커피를 나눠 마십시다.
드릴게요. 여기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혹시 피디님들 한 잔 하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일회용품 없이 살아보니 어떠셨나요? 가빈 씨부터 말해주세요.
일단 저는 일회용품 없이 사는 게 되게 어렵다는 생각을 했고요. 생각보다 카페에 가서 텀블러 쓰는 사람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좀 텀블러를 애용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요.
저는 오늘 제가 산 요거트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서 너무 <laughs> 아쉬웠고 <clears throat> 그리고 통을 가져가서 포장해보는 거는 처음이었는데 가게 주인분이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텀블러도 여러 번 써야지 환경보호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산 통도 버리지 않고 집에 가져가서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땡땡 없이 살아보기 팀 마지막 회차인 일회용품 없이 살아보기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출연진 분들이 저희가 바라던 뜻깊은 시간들을 가지셨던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